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런 건 젊어서 어울리는 거야. 돈이 없으면 누가 안 예뻐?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특히 이번 영상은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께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꾸안꾸 스타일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프랑스 여성들이 나이가 들어도 어떻게 그렇게 멋있고 세련되게 옷을 입는지 그 비결을 알아보고 우리 일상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팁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프랑스 여성들의 스타일 노하우를 함께 알아보면서 우리도 배워볼 수 있는 점들을 찾아보자고요. 먼저 프랑스에서는 패션과 스타일을 굉장히 중요한 문화적 가치로 여긴다는 점을 우리는 알아야 해요. 옷을 잘 입는다는 건 단순히 외모를 예쁘게 꾸미는 게 아니라 마치 나 자신을 드러내는 하나의 방법, 그 사람의 정체성과 라이프 스타일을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프랑스 여성들은 나이가 많든 적든 평생 동안 패션에 관심을 갖고 또 끊임없이 노력한답니다. 두 번째 이유는 프랑스 여성들이 옷을 고를 때 품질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죠. 좋은 소재 그리고 정교한 디자인의 옷을 선호하는데 이는 오래오래 입을 수 있는 옷을 고르기 위함이에요. 유행을 쫓아가기보다는 클래식하고 시간이 지나도 촌스럽지 않은, 다시 말해 유행을 타지 않는 아이템들을 많이 선택하는 편이죠. 이렇게 하면 매 시즌마다 새로운 옷을 살 필요가 없으니까 경제적으로도 훨씬 이득이겠죠? 세 번째 비결은 바로 프랑스 여성들이 자기관리에 정말 많은 신경을 쓴다는 건데요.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고 자연스럽게 외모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리고 나이에 상관없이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을 표현하는 데 주저하지 않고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태도가 외모에서도 빛을 발하는 거겠죠? 네 번째 이유는 프랑스 여성들이 과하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을 잘 유지한다는 점이에요. 액세서리나 메이크업도 과하게 하기보다는 자연스러운 멋을 추구하죠. 그래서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아름다움, timeless 스타일의 원조라고 할 수 있죠. 가장 좋은 예로 프랑스 대표 배우 소피 마르소를 보면 알 수 있겠죠? 50대 중반의 나이에도 특유의 우아함과 매력을 간직하면서 나이를 자연스럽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다섯 번째 이유는 프랑스에는 개인의 개성과 스타일을 존중하는 문화가 깊게 자리하고 있다는 거예요. 각자가 자신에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고 그것을 유지하는 데 정말 중요한 태도라고 생각됩니다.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나 사회적인 기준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이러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 프랑스 여성들은 나이가 들어도 세련되고 멋있게 옷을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프랑스 여성들의 패션 철학을 조금씩 우리 생활에 적용해 보면서 우리도 나이에 상관없이 멋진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나요? 프랑스 여성들의 스타일 비결을 이해하고 나니 우리도 일상에서 충분히 적용해 볼 수 있는 팁들이 많은 것 같죠? 여러분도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자신만의 멋진 스타일을 찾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